앙콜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우.
고마워요.
네.
앙콜에 앙콜.
앙콜에 앙콜까지 왔습니다.
저희가 또 저 열기구 타고 저기 4층에 계신 우리 시즈니분들께 가까이 갔는데 여러분 봤어요? 좋았습니다.
좀 무서웠지만 괜찮았죠?
나 오늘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요? 오, 발전했네.
오늘 좀 발전했어. 익숙해졌어.
그래, 내일 거기서 뛸게 나.
그 감독님 저 내일 천러랑 반대쪽에 탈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우리 일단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그래 볼까요?
좋아요. 우선 우리와 함께 무대를 멋지게 해준 댄서분들과 먼저 사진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야!
Yes.
자, 어떤 포즈로 한번 찍어볼까요?
바람이 가는 대로 너를 맡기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는.
하트, 하트, 하트,
That's right. 하트.
하트 할게요. 하나, 둘, 셋.
하트.
한 번 더. 하나, 둘, 셋. Alright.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멤버들과 우리 시즈니 분들과 함께 찍는 타임인데요.
우리끼리 찍어야죠.
아, 저번에 이제 저희가 사각관계 사진을 찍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와우, 그거 기억하세요?
막장 드라마요?
네. 오늘은 제가 감히 좀 아이디어를 내보자면 칠각관계 어떤가요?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네, 시선은 오른쪽이지만 손은 왼쪽 사람과 잡고 있는 거죠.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그러면 허공을 보나요?
지성이는 시즈니 봐요. 얘들아 부끄러워하지 마. 우리 손 많이 잡았어.
여기 팔목이야.
갈게요. 하나, 둘, 셋.
That's right. 자, 다음 포즈 뭐 할까요?
나 다음 포즈는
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사층에서 했던 거.
네, 그거 비둘기 쫓아내는 포즈.
Yeah.
나는 마크 형 갈매기를 표현해볼게. 마크 형 눈썹.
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좋았다.
오케이.
아이고. 여러분 재밌었어요? 아, 그럼 우리 천러부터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Yes.
전라이.
안녕하십니까. 일단 제 소감 얘기하기 전에 일단 shout out 할 분이 있는데 아까 저희 앵콜 그 옷 갈아입으면서 준비할 때 그 전광판 잡는 거 봤거든요. 아까 춤 되게 잘 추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와, 진짜.
Yeah.
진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같이 무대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 췄어요.
혹시 NCT 드림의 메인 댄서로 들어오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따로 연락 주시면. Oh, yes, that's right. That's right.
맞아, 잡히면 따봉 강지추.
따봉 5, 6, 7, 8. 아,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근데 이걸 어떻게 찾으셨대?
와, 진짜 감탄했어요,
멋있다.
아, 독보적이다.
감탄. 그리고 일단 오늘 너무 다들 잘 놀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3일 동안, 오늘 이틀째지만 이렇게 3일 동안 다 이 큰 공연장을 채워주고 같이 이렇게 놀아주는 우리 시즈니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감사해요. 아, 오늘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너요.
너요.
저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진짜 항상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진짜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커요, 우리가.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然后今天也非常感谢来自中国的谢谢你们来看我们的演唱会。值这一趟吗？ 시즈니! Nice. 그리고 우리 Weverse Beyond the Live로 저희 공연 보신 분도 재밌게 즐기셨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啊， <laughs> 然后今天来了一位特别的嘉宾，他是一位非常有名的音乐制作人陈少琪老师来看我们的演唱会，非常感谢。然后最后就是感谢大家，谢谢，감사합니다。
중국어 잘하네.
아, 둘째 날이 이렇게 또 굉장히 빠르게 끝이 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사실 늘 콘서트 할 때 느끼는 거지만 준비하는 시간에 비해 공연하는 시간은 굉장히 짧잖아요. 거의 어떻게 보면 총 해서 뭐 대략 3시간으로 잡는다 치면은 뭐 9시간보다 이제 더 걸리는데, 사실 그 준비하는 기간은 사실 그것보다 정말 엄청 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연을 하는 저를 상상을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늘 느끼는 거지만 그 상상 속에 저보다 제가 더 즐기고 있고 재밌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원동력이 되어준 우리 시즈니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에게 내어주시는 이 시간이 굉장히 당연한 것도 아니고 쉬운 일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제가 제일 약간 전성기? 레전드? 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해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다음 공연을 오실지 안 오실지도 모르고 전에 공연을 뭐 오셨는지도 모르는데, 일단 오늘 하루 제가 이때까지의 저 중에 제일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하면서 공연을 임하거든요. 근데 이런 마음 변치 않고 정말 끝까지 정말 무대 위에서만큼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해찬이가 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또 오늘 공연도 수고한 우리 드림이들에게도 박수 한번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요. 예쁜 것보단 따뜻한 거 입고 다녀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오케이. 와, 벌써 1일차가 끝이 났다니 진짜 안 믿기네요, 정말. 사실 이 앙콘 공지가 정말 예전에 떴었잖아요. 그때만 해도 와, 앙콘을 할 날이 올까? 약간 너무 까마득하니까 그랬었는데 벌써 2일차가 끝이라니. 뭔가 아쉽기도 하면서 그다음에 아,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행복하게 생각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진짜 무대도 열심히 하면서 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보면서 큐도 하고요, V도 하고요, 이름표도 많이 뒤집었는데 아주 열심히 했는데 오늘 저 괜찮았나요? 휴, 너무 다행이네요. 오늘 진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보면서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또 그거 보면서 행복해지는 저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혹시 내일 오시는 분 있나요?
와우.
많이 계시네. 내일 오시는 분들도 내일 또 재밌게 놀아보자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오늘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시고 행복한 잠 주무시고 앞으로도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우리 공주님 왕자님들 잘 봤어요? 잘했어요. 오늘따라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소중한 시즈니들이 너무너무 이뻐 보였고, 그리고 뭐랄까, 이 사람한테서 약간 안광이 난다고 하잖아요. 이 반짝거리는 그게 또 정말 이게 저는 이 사람의 눈을 되게 믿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약간 모든 많은 감정들이 사람의 눈에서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가까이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정말 그 말로 약간 표현할 수 없는 정말 반짝거리는 그런 정말 애니메이션의 그 별 표시 이렇게 된 거 있죠. 그 정도로 정말 저희를 바라봐 주시고 있는 거를 제가 느끼거든요. 그러면은 와, 저거는 약간 얼마나 사람을 사랑해야지 저런 눈빛이 나올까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런 눈빛을 보낸 걸 저는 봤어요. 저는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하나로도 저는 너무너무 행복했고, 제가 뭐 항상 뭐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의 정말 이 시간과 돈과 노력, 이건 정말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전 항상 그렇게 느껴요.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특히나 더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정말 계속 사랑할 예정이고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저는 오직 저는 시즈니들만 바라보고 이렇게 쭉 뭔가 열심히 하는 재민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정말로 소중한 항상 말하지만 부모님의 딸과 아들이기 때문에 자신의 몸을 매우 매우 잘 챙겨야 돼요. 와우. 어디 가가지고 주말에 불타는 금요일에 성인진이들 술 먹고 야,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지 말고 우리 청소년 지니들은 공부하느라 되게 너무너무 힘들겠지만 힘내고 부모님이 잔소리를 해도 그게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네.
아, 그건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
아, 진짜 너무 빨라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 다 크면 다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자기 자신 몸 잘 챙기고 아프지 말고 항상 밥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잘 생겨져 볼게요.
How? 거기서 어떻게 더 잘생겨져요?
좀만 더 잘 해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역시.
네, 노력해 볼게요. 어쨌든 간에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역시 우리 NCTzen 시즈니 여러분들이 최고인 거 알죠? 아니 자꾸 불합격을 외치게 한다니까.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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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알죠? 내가 말했잖아. 자기 자신을 항상 사랑해야 된다니까. 왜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거야? 어쨌든 간에 항상 자기 자신을 아주 이쁘게 아껴주는 우리 지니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저는 언제나 우리 시즈니 편이에요. 알죠? 오늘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지? 저는 언제나 시즈니 편이에요. 알죠? 그렇지. 네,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때까지 뭐라고 할까?
지금까지?
지금까지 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즈니 뭐 재밌었어요?
저도 오늘 뭔가 어제는 첫날이어서 조금 걱정도 많았고 약간 긴장도 했었어 갖고 어제는 진짜 100%로 즐기지 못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더 편안하게 여러분들과 같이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공연하면서 든 생각이 하나 있어요. 정말 칠드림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힘을 많이 내준 런진이한테도 너무 고맙고
자꾸 눈물 나게 하네.
울어. 그러니까 저희는 언제나 칠드림이어야 그 시너지가 정말 뭐라고 하지? 시너지가 정말 이게 폭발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서 이 칠드림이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칠드림 영원했으면 좋겠죠? 나는 여러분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오. 오.
네?
아이고.
아니, 반응 들었어? 네. 오.
진심이에요, 여러분들. 네, 진심이고 항상 너무너무 고맙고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의 추억 속에 우리 드림이들을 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왜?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에는 함께하지 못했지만 어디선가 우리를 보고 있을 비버스 시즈니 여러분들 뭐 먹으면서 봤어요?
마라탕.
아, 맛있었어요?
아무래도.
<laughs> 그래도 이렇게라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같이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다음에는 현장에서 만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그쵸?
네.
다음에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 오늘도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제 보니까 되게 줄 서서 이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오늘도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봐요. 아니면 다음에 또 봐요.
우리 공주님들, 왕자님들
왕자?
잘 재밌게 즐겨셨나요? 다행이네요. 아니, 아까 여러분들의 그 환한 미소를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때 이 순간 기분을 기억해서 책 보듯이 슬플 때마다 열어서 추억처럼 이렇게 보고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팁 같은 거예요. <laughs> 힘들 때마다 이렇게 열어보면서 오늘을 할 생각하면서 견뎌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정말 저는 여러분들 때문에 덕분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힘이 생겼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서 항상 힘들 때마다 마음속에 한 줄기 빛이 되어준 저희의 심리 테라피 선생님에게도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를 낳아주신 부모님 에게도 한번 박수 <laughs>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재밌게 즐겼다고 하니까 저도 마음이 놓였고, 4층 시즈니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고 계셨나요? 2, 3층도? 1층도? 그라운드 플로어도?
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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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
지성이도? <laughs> 네, 이따가 조심히 들어가시고 아까 제가 했던 말 기억하고 힘들 때마다 저희 NCT 드림이 여러분들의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여러분들 오늘 벌써 두 번째 날 공연이 끝나는데 시간 좀 많이 빨리 갔죠? 아이고, 여러분들한테 주말이 진짜 너무나도 소중한 주말을 우리와 함께 보내주셔서 한 자리 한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서 멤버들이 얘기한 모든 말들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냥 역시나 또 진심이 가득한 이 칠드림을 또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시즈니 앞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게 새삼 너무 축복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와준 여러분 한 명 한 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진짜 꿈과 힐링을 주는 팀이 될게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그러니까 우리 오래 서로 보면서 행복한 눈빛으로 서로 눈빛 교환하는 그런 아름다운 귀여운 관계를 오래오래 화이팅 쩔어줍시다. 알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나도 고생해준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있었는데 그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멤버들에게도 한번 박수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잘 놀아줘서 고마워요. 진짜 너무 기뻐. 그리고 <laughs> 너무 기쁘고 에너지를 오늘도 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우리의 에너지 진짜 받았어요. 진심으로. 앞으로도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대하고 기뻐하는 NCT 드림 많이 많이 함께 해주세요.
기뻐.
고마워요.
Yeah.
정말 이제 한 곡 남았는데 아쉽죠?
너무 아쉬워.
너무 기뻐.
그러면
좀 아쉽긴 해.
뭐 아쉬워.
저 감사한 분 한 명 더 얘기해도 돼요? 그래요.
아, 마음에 걸렸구나.
제 충치 그리고 <laughs>
아니,
그게 뭐지?
충치요?
아니, 그 튀어나온 이빨 옛날에
덧니.
덧니를 치료해주신 교정치과 <laughs> 선생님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TMI.
근데 진짜 귀여워.
TMI, TMI.
귀엽긴 했었어.
우리의 이빨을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중요하죠.
너무 기뻐.
이 말이 꼭 하고 싶었고요.
네.
런쥔이가 다음 노래 마지막 노래 소개해줘요.
영원히 곁에 함께 해주실 거죠? 늘 그렇게 더 사랑할게요. 다음 곡은 Like We Just Met.
네.